안녕하세요, 축구팬 여러분. 챔피언스리그 팔 강 일정과 사 강 예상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먼저 일 차전 사월 구일 새벽 세 시 아스널 vs 레알 마드리드, 그리고 바이에른뮌헨 vs 인터 밀란. 사월 십일 새벽 세 시엔 파리 생제르맹 vs 애스턴 빌라, 바르셀로나 vs 도르트문트가 붙습니다. 빅매치 연속, 잠 못 드는 밤 되겠네요. 이 차전은 사월 십육일 새벽 세 시 애스턴 빌라 vs 피에스지, 도르트문트 vs 바르셀로나. 사월 십칠일 새벽 세 시엔 레알 마드리드 vs 아스널, 인터 밀란 vs 바이에른뮌헨. 여기서 사 강이 결정됩니다. 자, 사 강 예상 가봅시다. 레알이 아스널을 꺾고 올라갈 것 같아요. 조직력이 강하니까요. 피에스지는 애스턴 빌라 상대로 빠른 공격이 폭발할 거고, 바르셀로나는 도르트문트를 홈에서 제압. 마지막으로 바이에른 케인의 득점력으로 인터 밀란 잡을 겁니다. 여러분의 예상은 어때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